여러분, 홍장가입니다. 오늘은 제가 민들레 가지고 싸웠어요. 민들레 다 <laughs> 이제 싸움 끝나고 지금 이거는 머우예요. 머우. 제가 어저께 머우도 한 자루 사왔거든요. 그래서 머우를 제가 일일이 다 까서 이거를 멸치 액젓하고 그리고 매실 액기스하고 그 두 개를 넣고 절였어요. 그 절여서 지금 푹 잘 절여졌습니다. 그래서 이제 머우 몸에서 나오는 이게 물이에요. 머우물. 여기다가 제가 지금 하나를 먹어보니까 엄청 이 머우 그 향이 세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속에 이제 보이시죠? 연근, 백연근을 엄청 많이 넣습니다. 여기다가. 백연근을 지금 많이 넣고 고추가루를 넣고, 그리고 여기다가는 지금 뭐를 넣느냐, 제가 홍장가가 마늘 고추장을 만들어요. 마늘 고추장을 만드는데 제가 마늘 조청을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. 마늘 조청을 만들어 놓은 게 있어서 여기다가 지금 마늘을, 생마늘이 아니고 마늘 조청을 지금 넣고 이렇게 지금 제가 머우 김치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는 처음 한번 해보는 거예요. 머우 김치 올해. 근데 제가 이걸 왜 머우를 왜 이걸 만지게 됐냐면은요. 실은 저 아시는 분이 간으로 상당히 고생을 많이 해서 막 응급실에도 막 실려다니고 막 이럴 정도로 엄청 지금 아프신 그런 언니가 계세요. 근데 그 언니가 그 복수가 차서 너무 힘들어 해가지고 막 어떤 때는 일주일에 한 번, 두 번씩 막 그냥 응급실에 막 가서 그렇게 많이 그렇게 힘들어 하시는 거를 제가 이제 보고 있습니다. 근데 그 언니가 들에 나갔다가 머우가 있어서 머우를 한 줌을 이제 뜯어가지고 오셔가지고 그걸 한번 이렇게 살짝 데쳐가지고 이제 한번 먹어본 거예요. 그랬더니 그냥 그 복수 찼던 것이 그게 쑥 그냥 꺼지면서, 그러니까는 이제 소변을 보시는 거죠. 소변을 잘 못 보시면서 이제 막 그 복수가 계속 차고 간이 원체 상태가 안 좋다 보니까 그렇게 됐던 상태인데, 이 머우를 이제 먹고서 배가 쑥 꺼졌다는 거예요. 상태가 상당히 심각하신 언니인데, 그래서 아, 이렇게 머우가 좋은 거구나. 그래서 나도 한번 머우를 먹어봐야 되겠다. <laughs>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을 해봤죠. 이걸 머우나물을 삶아서 데쳐서 냉동실에 넣고 먹어야 할 것인가, 머우장아찌를 해서 먹어야 되나, 머우를 살짝 데쳐서 나물로 무쳐서 이렇게 먹어야 하나, 그거 생각을 하다가 그래도 가장 그냥 여러 날 두고 먹을 수 있는 그런 만만한 것이 이거 머우 김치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머우 김치를 담가서 이렇게 좀 장복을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. 그래서 이 서울 쪽에는 뭐 상당히 좀 부피가 있어서 많은 듯 하더니 이것도 숨이 죽고 나니까 어리잖아요. 이렇게 아주 어린 걸로 사왔습니다. 나물용으로. 어리다 보니까 그냥 숨이 푹 썩 죽고 나니까 별로 이렇게 많지는 않네요. 내가 이렇게 버무려서 보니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머우나물만 먹어봤는데 이제 머우 김치도 한번 해보는구나 뭐 이런 마음도 들고, 그리고 머우가 좋다는 소리 많이 들었잖아요. 실은 이 머우를 먹으면 뭐 혈액순환도 잘 되고 그래서 좋다는 소리를 들었어요. 그래서 머우하고는 또 매실이 또 이렇게 궁합이 맞는다라는 소리를 제가 어렴풋이 어디서 들어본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매실 청에다가 이 머우 이 김치를 한번 담아 봅니다. 여러분들도 지금 머우가 지금 이렇게 시중에서 팔고 있어요. 그래서 머우 한 번씩 사셔서 나물도 좀 봄에 나물도 해 드시고, 또 이걸 두고두고 또 이렇게 잡수고 싶으신 분들 계시면 저처럼 이렇게 머우 김치도 담아 보시고, 또 머우 그 장아찌도 괜찮다 그러더라고요. 예, 봄에 나오는 이 수는 건강에 다 이롭지요. 여러분들도 그냥 놀이 삼아 그냥 한번 이런 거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건강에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 영상 한번 돌려봤습니다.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요. 행복한 삶 사시기 바랍니다. 여기 재료는 머우하고 매실청하고 백연근이 아주 많이 들어갔어요. 백연근을 많이 넣고, 그리고 마늘 조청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김치를 만들어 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항상 늘 행복하시고 긍정적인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건강하세요. 홍장갑니다.